안녕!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의 엘리예요. 신비한 마법 세계에서 펼쳐지는 판타스틱한 모험! 드래곤 스펠 마법꽃의 비밀! 용기와 우정으로 똘똘 뭉칠 개성만점 친구들이 전설의 드래곤을 물리치러 마법 세계로 떠났다고 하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드래곤 헌터 원정대 친구들을 만나러 가볼까요? 붐! 샬라! 붐! 첫 번째 친구는 드래곤 헌터 주니어 니키! 드래곤을 물리치고 영웅이 된 아빠를 따라 드래곤 헌터가 되고 싶어하는 니키는 몸집은 작아도 그 누구보다 용기 있는 소년이랍니다. 두 번째는 실수투성이 초보 마법사 박쥐 에디. 마법 주문을 까먹는 말썽꾸러기 박쥐지만 정말 중요할 때 실력 발휘를 한답니다. 아! 이번에는 꼬마 다람쥐 카미네요. 귀여운 외모의 꼬마 다람쥐라고 무시하지 마세요. 마법세계 최고 대장부라고요. 다음 친구는 신비로운 마법소녀 로키. 마법세계에서 만난 로키는 정체를 알 수 없는 마법소녀랍니다. 친구들도 로키의 정체가 궁금하지 않나요? 이렇게 마법세계로 떠난 네 명의 친구들을 만나봤는데요. 과연 드래곤 헌터 원정대 친구들은 전설의 드래곤을 물리칠 수 있을까요? 판타지 매직 블록버스터 드래곤 스펠 마법꽃의 비밀, 팔월 십오일 신비한 마법세계로 떠나요. 붐 샬라 붐!
We're only gonna get one chance. All or nothing now. This is going to be huge! Give it your best shot, dragon!
드래곤 스펠 마법꽃의 비밀 팔월 십오일 대개봉.
여름방학 넘버원 애니메이션 드래곤 스펠 마법꽃의 비밀 극장에서 만나요.